나는 신입사원 김청년. 입사한 지 일주일째. 일하고 신입사원 환영회 가서 신나게 놀고 매일매일이 엄청나게 바쁘다. 나에겐 나만의 완벽한 계획이 있지. 바로 목돈 마련. 나에게도 시련은 있었다. 학자금 대출도 갚아야 하고 결혼도 해야 하고 독립할 경우를 대비해 집값도 미리미리 모아놔야 한다. 먼저 은행에 가봤다.
안녕하세요. 고객님 적금 드시게요? 금리 지금 되게 좋아요. 칠월 이 주차 정기적금 최고금리 이 점 육영 퍼센트예요.
하아. 은행 이 점 육영 퍼센트.
안녕하세요. 고객님 미래를 위한 투자는 역시 펀드만 한 게 없죠. 위험성은 좀 있지만 수익률은 십 퍼센트.
이대로는 안 된다고 생각했다. 그래, 요즘 유행하는 가상화폐 시장을 염탐해보자.
얼마 전 가상화폐에 투자했다가 큰 피해를 본 전 펀드 매니저 비모 씨가 눈물의 인터뷰를.
이거는 안 되겠다. 이 모든 시련을 딛고 나는 완벽한 비장의 무기를 발견했지. 반도의 흔한 신입사원 목돈 모으기 프로젝트 대상. 만 십오 세에서 삼십사 세 생애 최초 취업 청년. 이 년형. 매월 십이만 오천 원 적립하면 이 년 후 천육백만 원. 삼 년형. 매월 십육만 오천 원씩 적립하면 삼 년 후 삼천만 원. 후혹 놀랍지. 똑같은 금액을 넣는다고 하면 네 배 이상이잖아. 와, 이건 정말이지.
아니, 저 친구가 일 안하고 뭘 하고 있는 거지?
사장님은 흔쾌히 가입을 승낙해 주셨고 나는 사장님과 함께 삼 년형 청년 내일채움공제에 가입했다. 삼 년 후 삼천만 원은 나의 것이다.
김청년 씨가 이용하던 청년공제가 이거였지?
신청 방법 초간단. 청년공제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사장님과 함께 참여 신청하면 끝임. 지금 당장 신청해야겠지.